안외워도 외워지는 영단어, 이번 시간의 주인공은요, slant입니다. slant란 단어는 동사로 그리고 명사로 활용될 수가 있어요. 먼저는 동사로서의 그 뜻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동사로서의 첫 번째 뜻은요, 기울어지다입니다. 뭔가 물체가 이렇게 비스듬하게 놓여지는 그런 모습을 머릿속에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예문 곧장 보도록 하죠. The boat slanted to one side on the rough sea. 해석해보자면 거친 파도에 배가 한쪽으로 기울어졌다 정도가 되겠고요. Please slant your posture slightly to the left. 해석해보자면 자세를 살짝 왼쪽으로 비스듬하게 하세요 정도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slant란 동사는 과거 분사로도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때는 뜻이 기울어진이란 의미가 되겠죠. 예를 들어 볼까요? 자, 기울어진 액자 어떻게 말하면 되겠습니까? A slanted frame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죠. slant란 동사의 두 번째 뜻은요, 의견이나 정보를 편향되게 제시하다입니다. 뭔가 객관적이고 공정한 기준에 근거해서 정보나 의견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편향된 어, 한쪽으로 기울어진 그런 의견이나 정보를 제시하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이런 의미로 쓰일 때는 보통 수동태의 모양으로서 활용이 되니까 자, 기억해 주시고요. 예문 보도록 할게요. The article had been slanted in favor of the company. 그 기사는 회사에게 유리한 쪽으로 편향된 것이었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Slanted evidence 라고 하면은 편향된 증거라는 뜻, slanted educational policy 라고 하면은 편향된 교육 정책이다 라고 해석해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럼 이제 slant가 명사로 쓰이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명사로서의 첫 번째 뜻은 비스듬함입니다. 재밌는 건 이 slant가 이런 의미로 명사로 쓰일 때는 on a slant 또는 at a slant라는 표현으로서 비스듬하게 라는 의미로 활용이 자주 된다는 거예요. The car was facing the bus stop at a slant. 자동차는 버스를 비스듬히 마주보고 있었다라는 뜻이고요. Cut the watermelon on a slant. 수박을 비스듬히 자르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이 slant라는 단어가 명사로 관점이라는 의미로 사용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자, 관점이라는 의미로 사용될 때는 우리 계속해서 뭔가 이렇게 기울어진 이야기들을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객관적인 관점이 아니라 편향된 관점을 의미하는 뉘앙스가 묻어 있다는 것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The detective put a new slant on the unsolved investigation. 해석해보자면 그 형사는 미궁에 빠져있던 수사에 새로운 시각을 내놓았다 정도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우리 slant라는 단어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알고 있으면 활용할 곳이 많을 거예요. 오늘 내용 머릿속에 잘 정리해 주시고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